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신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미처 구하지 못한 것에 대한 답까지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중하지 않으시거나 우리가 무슨 일을 겪든 별로 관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건 사실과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왜 기도가 안 될까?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긴 할까? 라는 생각이 들려 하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사가랴의 기도를 이미 알고 계셨고 그가 기도하기 훨씬 전부터 이미 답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응답을 주시기 위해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무엇을 주저하십니까? 오늘 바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해 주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보살펴 주십니까? 시편 팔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